AK의 별칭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그 대체의학의 백화점이에요. AK 학문 안에서는 어떤 카이로프락틱이나 영양치료뿐만이 아니라 침술, 그 경혈학 같은 이런 내용들도 다 포용을 합니다. 치료사가 할 수 있는 자기가 제일 잘하는 그런 테크닉을 이용해서 이제 문제를 치료를 하죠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한의사니까 보통 침치료나 그다음에 추나요법, 그다음에 약간의 이제 운동지도도 하게 되고요. 또 이제 필요하면 한약 같은 것들 이런 걸로 이제 AK를 통해서 발견한 문제들을 치료하는 데 활용하고 있습니다. 사실 AK를 통해서 이제 환자분들이 검사를 하고 치료를 할 때 이게 내 몸에 있는 근육인데 내가 전혀 사용을 하지 못하고 있구나. 이 근육이 이렇게 힘이 없었어? 왼쪽은 이렇게 센데 왜 오른쪽은 이렇게 약해? 난 오른손잡이인데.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의아한 반응을 나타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 우리의 신경계와 근육이 적절하게 커넥션이 되어 있어야지 딱 필요한 순간에 그 근육이 알아서 자기 타이밍에 적절한 힘을 딱 발휘를 해주는데 그 커넥션이 깨어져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근육을 제대로 사용하지 않는 어떤 이제 보상적인 잘못된 운동 패턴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러기도 하고 또 부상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요. 여러 가지 이유로. 그렇기 때문에 이제 AK 검사로서는 그런 잘 신경계와 잘 커넥션이 되어 있지 않은 그런 근육들을 찾아내고 그 근육을 <clears throat> 신경계와 잘 커넥션을 시켜줘서 그 근육이 자기 타이밍에 주변에 있는 다른 근육들과 적절하게 그 작용을 할 수 있도록 이제 도와주는 그런 시스템입니다. 치료를 통해서 커넥션을 했다고 하더라도 그런 패턴들이 교정이 되지 않으면 문제는 시간이 지나면 또 재발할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저희 병원 같은 경우에는 그 숙련된 도수치료사 선생님들이랑 같이 협업을 해서 좀 그런 이제 움직임의 어떤 이상, 잘못된 패턴들 그런 것들이 있으면 그런 것들 이제 운동으로 교정도 하고 추가적인 도수치료나 운동을 통해서 그 치료가 좀 더 영구적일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보완을 해주는 치료들을 하고 있습니다. 네.